괄사 마사지기부터 다양한 뷰티나 홈케어 제품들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. 여성분들 보통 집에서 어떤 뷰티 디바이스 쓰세요? 저는 무엇보다 고주파 기기는 떨어지지 않도록 항상 구비하는데요. 여러 종류일 필요는 없지만 하나만큼은 꼭 구비해 두셔야 한다고 생각해요. 그 이유는 일단 두 가지로 말할 수가 있는데요. 첫 번째, 피부과 매주 갈 자신이 없으면 집에서 탄력 관리를 할 수 있다. 그리고 두 번째, 화장이 잘 먹는다는 점이에요. 요번에는 제가 기존에 있던 기계를 바꿨는데 좋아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와 봤어요. 바로 요 센텔리안 이십사입니다. 기존에 사용하던 거랑 다른 점은 바로 요 헤드 부분이거든요. 일단 피부에 밀착하기 좋게 약간 비스듬히 돼 있다는 점이에요. 삼각형 헤드라서 얼굴 굴곡진데도 꼼꼼하게 케어하기 좋을 것 같아요. 또 눈에 띄는 거는 이제 음성 가이드인데요.
브라이트닝 모드입니다.
관리사분이 설명해주는 것 같은 느낌을 체험할 수가 있겠죠?
세안 후 피부를 완전히 건조시키.
특허받은 이피 기술로 다양한 제품을 피부 깊숙이 흡수시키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기예요. 즉, 우리가 단순히 알고 있는 고주파 뷰티 디바이스와는 다른 거죠. 총 모드가 세 개인데 이제 효능이나 효과로 따지면 무려 열 가지 모드나 다름이 없거든요.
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프라임 케어를 시작합니다.
자, 먼저 첫 번째 흡수 모드부터 해볼게요.
일 분 경과했습니다.
환절기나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으면 얼굴에 각질이 쌓이는 편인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윤곽 마사지를 좀 해주고 이걸로 제품을 흡수시켜주는 편이에요. 사선이기 때문에 기존에 쓰던 고주파 기기랑은 일단 외관 생김새부터가 정말 다른 것 같거든요. 자, 이렇게 발라봤는데요. 화장품이 손에 묻어나지 않고 피부에 그대로 흡수된 그런 느낌이거든요. 자, 이렇게 첫 번째 흡수 모드를 써봤는데요. 두 번째로는 탄력 모드를 써볼 거예요.
탄력 모드입니다. 앰플 도포 후 헤드를 피부 안쪽에서 바깥 방향, 피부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며 케어합니다.
지금 탄력 모드를 쓰고 있는데요. 확실히 흡수 모드보다는 조금 더 약간 전기 자극이 조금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일 분 경과했습니다.
찌릿찌릿한 느낌? 이제 탄력 모드는 미세 전류 에너지로 피부 표면과 표면 아래를 자극해서 얼굴 여섯 부위의 피부 처짐을 개선하고 피부를 구성하는 삼 대 요인이라고 하죠. 콜라겐, 엘라스틴, 히알루론산, 단백질 생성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.
탄력 케어를 종료합니다.
그래도 안색을 조금 더 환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brightening care가 필요할 것 같아서 이 히알루론산 톡스 부스팅 앰플을 이제 선택해 봤는데요. 음, 이것 같은 경우에는 미백이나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그런 앰플이라고 해요. 앰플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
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프라임 케어를 시작합니다. brightening 모드입니다. 세안 후 피부를 완전히 건조시킨 뒤 패드를 피부에 스치듯이 가볍게 톡톡 두드리며 케어합니다. brightening 모드 종료 후 앰플을 사용해주세요.
저는 좀 확실한 효과를 원해가지고 좀 레벨을 높여보겠습니다.
이 단, 삼 단계입니다. 사 단계입니다.
총 오 단계까지 있는데 저는 사 단계로 해보도록 할게요.
이 분 경과했습니다.
이 기기는 최신 기술인 아이알이 기술의 전류 에너지로 각질층에 미세한 마이크로 홀을 형성해서 물리적 자극 없이 brightening, 각질, 모공 케어를 해주는 기술이라고 해요.
오 분 경과했습니다.
이렇게 brightening 모드를 맞춰봤는데요. 이제 앰플을 도포하면 끝이랍니다. 이렇게 미백 앰플을 피부에 흡수시켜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관리가 끝이 납니다. 성형외과에서 레이저도 많이 받아봤는데 사람 손이 터치해주는 게 훨씬 좋긴 좋더라고요. 샵에서 어떻게 케어를 했냐면 이런 고주파 얼굴에 대면 따뜻한 기기로 관리를 해주고 그리고 앰플을 도포해주는 약간 이런 비슷한 방법이었어요. 좋긴 좋았는데 그런데 가격이 두 번 받으면 딱 이 제품값이 나오더라고요. 또 따로 집에서 케어를 해주지 않으니까 벌써 얼굴에는 각질이 또 쌓이고 좁쌀 여드름도 생기고 또 얼굴 근육도 뭉쳐서 이렇게 가로로 커지더라고요. 또 피부과에서 해줬던 방식은 이제 턱 근육 쪽을 이렇게 고주파 기기로 근육을 붙이듯이 쫙 밀더라고요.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아무리 보톡스를 맞는다고 해도 피부 자체가 올라붙는 느낌을 주기가 힘들더라고요. 이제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이 앰플 말고도 글루타치온, 히알루론산, 피디알엔 앰플 일 종부터 삼 종까지 원하는 구성으로 구하실 수가 있어요. 이 이벤트 중이니까 꼭 득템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안녕!